이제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종을 섬기고 싶어하고 자신이 아는 모든 일가 친척들과 함께 기뻐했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변한 것이 나와 내 집이 구원받았다는 증거인 것입니다. 구원의 증거는 이처럼 확실한 것입니다. 이상으로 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까지 봤습니다. 사도 바울, 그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어려운 일들을 할 수 있었을까요? 그것은 다름 아닌 그의 뿌리가 감사였기 때문입니다. 의무감이나 부담이 아니었습니다. 어떠한 형편이나 처지에도 영향받지 않는 튼튼한 감사가 그의 내면에서 소리 없이 흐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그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따라해 볼까요? 어떠한 형편이나 처지에도 영향받지 않는 튼튼한 감사가 그의 내면에 흐르고 있어서 그렇게 할 수 있었다. 나에게는 이러한 감사의 강이 흐르고 있지는 않지만 그에게는 이러한 감사의 강이 흐르고 있었던 것입니다.